장수의 비법은 이 반찬 하나입니다. 매일 먹으면 혈관장 면역이 살아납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효과는 놀랍고 오랜 세월 건강을 지켜준 우리의 소박한 건강나물. 바로 시래기입니다. 시래기는 사실 무의 잎과 줄기, 무청을 말린 거예요. 옛날에는 흔하고 투박한 음식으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장수 식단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죠. 시래기가 장수를 돕는 이유는? 첫째, 장을 살리는 섬유질 덩어리입니다. 시래기에는 장내 유익균이 좋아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노폐물과 독소 배출을 도와줍니다. 특히 변비 예방과 장 건강 개선, 그리고 면역력 강화에 탁월하죠. 게다가 시래기 속 비타민 K는 골다공증 예방, 뼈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항산화 작용이 탁월합니다. 시래기는 말리는 과정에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더 농축됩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이며 노화성 질환인 고혈압, 당뇨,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철분도 풍부해서 빈혈 예방, 피로 해소, 체내 산소 공급에도 도움이 돼요. 셋째, 혈당과 체중 관리까지 가능. 시래기는 저혈당 지수 지아이 식품으로 혈당을 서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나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아서 체중 관리, 복부 비만 예방에도 효과적이고요. 식사 후 졸림과 피로감도 덜합니다. 왜냐하면 천천히 에너지를 공급하니까요. 그렇다면 시래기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시래기 섭취 꿀팁 네 가지. 된장과 함께 조리할 땐 나트륨 줄이기 위해 다시마 육수를 써보세요. 맛은 깊고 건강은 지키고 들깨가루나 참기름을 곁들이면 영양 흡수율이 확 올라갑니다. 고소한 풍미까지 덤. 국, 찌개, 반찬 등 어디에나 활용 가능. 활용도 최고, 질릴 틈이 없어요. 냉동 보관해 매일 한 번씩 챙겨 먹는 습관을 들이면 꾸준히 섭취 가능. 바쁜 현대인을 위한 실속 습관. 값비싼 영양제 없이도 한 끼 반찬으로 장 건강, 혈관 건강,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어요. 백 세 시대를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오늘부터 시래기와 함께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건강한 한 끼 내일도 함께해요.